끝 사내맞선, 안효섭 하트 김세정 올 것이다. 우리는 오늘부터 임수향 하트 성훈, 마력의 로코, 첫방. 우리는 오늘부터 임수향, 성훈, 두 남녀가 순정 만화 같은 로맨틱 코미디를 찰떡처럼 소화했다. 사내맞선 이후 MZ세대를 홀릴 만한 유쾌한 사랑 소동극의 탄생이다. 9일 밤 방송된 SBS 월화드라마 우리는 오늘부터 극본 정정화 연출 정정화 첫 방송 1회에서는 등장인물 오후리, 임수향, 라파엘, 성훈을 둘러싼 로코 포문이 열렸다. 극중 라파엘은 기업 후계자이자 재력을 가졌지만 위암으로 인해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처지였다. 그런 라파엘 곁엔 늘 신데렐라를 노리는 속물 이마리, 홍지윤가 자리했다. 라파엘은 마리와 사랑 없는 결혼을 했고 늘 가라오케 등을 돌아다니며 허무한 공허감을 느꼈다. 이 가운데 혼전순결을 주장하는 29살 보조작가 오후리는 어린 나이에 자신을 홀로 낳아 고생한 미혼모 오은란, 홍은희 아래 순진무구하고 무해한 아가씨로 성장했다. 그런 우리에겐 든든한 남자친구 이강재, 신동욱가 있었지만 우리는 마리와 한자리에서 얽히며 예기치 못하게 라파엘의 정자로 인공수정을 해 임신을 하게 된다. 그렇게 우리와 라파엘은 뜻하지 않은 붉은 실의 인연이 됐다. 어딘가 판타지 같기도 한 이 멜로 소동극은 MZ세대에게 어필할 만한 통쾌하고 상쾌한 매력이 돋보였다. 두 사람의 좌충우돌 임신 로코는 어떻게 진행될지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극적 호기심도 증폭됐다. 드라마는 혼전순결을 지켜오던 오우리가 뜻밖의 사고로 코스메틱 그룹 대표 라파엘의 아이를 갖게 되면서 벌어지게 되는 로맨틱 코미디 소동극으로 출범했다. 기획의도의 두 남녀 주인공의 케미가 돋보였다. 그간 숱한 멜로 경력이 있는 배우 임수향, 성훈은 앞서 임성한 작가의 드라마 신기생견에서 호흡을 맞춘 바 이번 작품에서 또 한 번 성장한 연기 역량을 과시했다. 뚜렷한 이목구비와 개성이 남다른 두 배우는 비범한 청춘 남녀로 변신, 임신소동극을 흥미롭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강탈하는 데 성공했다. 어딘가 마력적인 두 남녀 배우와 스토리텔링의 만남이다.